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새벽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러분에게 정말 이 주님의 목소리, 성령의 목소리, 예수님의 피소리, 생명의 목소리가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 들으려고 해야 들려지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 겸손해야 들리는 겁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주님의 목소리를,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반드시 변화되는 거예요. 반드시 변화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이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그것도 듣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켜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요한계시록 1장의 3절인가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들을 귀를 열어주세요. 따라하자. 들을 귀를 열어주세요. 여러분 정말로 성령의 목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여러분 오늘날은 잘못된 메시지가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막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겠지만 여러분 제가 정말로 아무거나 보지 말고 아무거나 듣지 말라고 막 계속 권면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요 안 들어요. 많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주의 종을 통해 선포된 주님의 목소리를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강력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보지 말라 그러는데 여기는 그런 분이 없겠지만 본다. 여러분, 그러면 점점 자기가 어느 순간에 미혹당하는 줄도 모르고 미혹당하는 거예요. 미혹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오늘날에는요, 미혹하는 영과 귀신이 가르침이 난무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으시고, 우리는 돌아가야 돼요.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죠. <laughs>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이 텍스트, 이 하나님의 말씀, 응? 우리의 손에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 누가 해석한 말씀, 누가 막 기가 막히게 성경을 푼다더라, 그것 쫓아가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고 하나님의 심정을 만나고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을 만나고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 한 분 중에요. 여러분, 저 오래 전부터 마음을 많이 다치셨어요. 그분이. 저는 알거든요. 오래 전에 이미 마음을 많이 다쳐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영적으로 여러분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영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고 고생을 많이 했. 근데 요즘에 보면은요, 정말로 요즘에도 예? 여러분 조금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그러면 또 교회 와서 기도 받잖아요. 말씀 듣잖아요. 그리고 또 영적으로 회복되고 그러는데 이분이요 정말로 많이 좋아지셨어요. 정말로 많이, 정말로 많이 좋아지셨어요. 여러분 왜 그런가? 이분이요 하루에 2시간씩 제가 도전을 받는다니까요. 하루에 2시간씩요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하루에 2시간씩 성경 말씀을 읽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심방 갔다가 깜짝 놀랐잖아요. 성경책이 요렇잖아요, 원래. 근데 성경책이 이렇게 두꺼워져 있어요. 이렇게 두꺼워져 있어요, 성경책이. 계속 그 성경을 여러분 하루에 2시간씩 그 성경을 계속 읽는 거예요. 계속 하루에 2시간씩. 예? 얼마나 열흘이면은요? 몇 시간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에 2시간씩 계속 읽는. 그러니까 이분이요, 뭐 다 이해하고 다 알고 다 깨닫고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의 삶 속에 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이 아니라, 물론 거룩한 지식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의 은사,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의 은사, 하나님의 말씀은 참된 지식이요 참된 지혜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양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최고의 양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하루에 2시간씩 여러분 꾸준히 읽는데 이분이 정말로 많이 건강해지셨어요. 여러분은 얼마나 읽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 아, 여기 맛집이다, 저기 맛집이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여러분, 여기저기 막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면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맛집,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여러분이 받아먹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이 마지막 시대일수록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은사가 있다면, 여러분 저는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들어보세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은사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영분별의 은사입니다. 영분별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영적으로 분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성령의 목소리인지, 이게 악한 영의 목소리인지, 이게 성령의 메시지인지 악한 영의 메시지인지 여러분, 예? 분간이 돼야 되죠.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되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 예? 막 성령충 받았다 그러면서 막 자신의 몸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성경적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물론 다윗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거는 성령충을 받은 게 아니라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자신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 주님의 언약궤를 메어 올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린 겁니다. 예?
여러분, 거기 어디 성령춤이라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몸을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거예요. 성령춤 받았다고 하면서. 여러분, 성경 밖에 넘어가지 말자. 한번 따라하면 성경 밖에 넘어가지 말자. 정말로 어떤 현상이나 어떤 능력이나 어떤 표적을 쫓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에는 마태복음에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주님이 마태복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직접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너희에게 보여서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유 목사님, 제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영적으로 막 잘못된 현상이 내 안에 일어나고 왜 이렇게 막 꿈자리가 사납고 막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우리 가정에 이렇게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분이 워낙 다급하니까 쫓아오셨겠죠. 기도하는데요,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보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 뭐 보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박혁 막 대단한 은사, 그 사람은 신학도 한 사람이고 박혁 전도자라 그러는데 완전히 귀신 장난입니다. 그런데 그게 성령의 역사인 줄 알고, 예? 거기 가서 한국 집회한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서 막 안수받고 기도도 받고 막 능력 사역도 받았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여기엔 그런 분이 아무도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절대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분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는 말씀이 영분별이요. 말씀이 영분별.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 여러분 안수를 받고 그러니까 악한 영이 들어와 가지고 그 인생을 잔인하게 짓밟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그 무서운 미혹하는 영, 귀신의 가르침, 악한 영의 세력이 막 그 속에서 꾀꾀거리면서 막 빠져나가고 여러분 자유가 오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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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응?
거짓 악한 귀신의 거짓 방언, 이게 얼마나 위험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거짓 방언을 받아가지고 막 그걸 막 계속하면은요, 악한 영을 불러들이는 주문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악한 귀신을 불러들이는 주문이 되는 거예요. 거짓 방언은. 그러니까 그걸 하면서 막 악한 귀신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막 환상이 보이게 하고 눈에 뭐가 보이게 만들고 막, 예? 꿈을 꾸게 만들고 막 처음에는 대단히 자기가 신령해진 줄로 아는 거죠. 그러나 무섭게 그 인생을 점령하고 장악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고 하신 주님의 목소리를 정말로 귀담아 듣고 가슴 속에 새겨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은 떠나가라. 아멘. 예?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은 떠나가라. 그러니까 막 악한 영의 세력들이 막 빠져나가기 시작하는데요. 무서운 악한 영이 빠져나가요. 예, 뱀, 예? 이 저주받은 원수 혓바닥을 붙잡고 못된 짓을 하는 이 옛뱀 떠나가라. 그러니까 막 뱀처럼 혓바닥을 빼놓고요, 그놈들이 뻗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정말로 옛뱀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성경 말씀 그대로잖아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누구한테 주셨어요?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예? 우리에게 따라합시다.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이 마지막 시대잖아요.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 정말로 난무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 우리는 눈을 다른 데로 돌리지 말고 귀를 다른 데로 돌리지 말고 여러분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절대로 절대로, 예? 예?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laughs> 정말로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보지 말고 정말로 확실하게 100% 확실하게 검증된 말씀으로 돌아가자.
예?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이 난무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음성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여기 있지. 예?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리라. 놀라지 말아라. 에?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주님의 음성이 어디 있어요? 여기 안에 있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에? 하나님의 음성이 여기에 있지 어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정말로 여러분, 예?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 많다는 걸 아시고 정말로 여러분, 예? 정말로 이상하다 싶으면은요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내가 들어보면 알아요. 뭘 들어보면 알아요. 예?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너희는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짓 선지자들이 이적과 표적을 가지고 와가지고 못된 짓을 하는 거예요. 못된 짓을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러하며 때가 가까웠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날 지금 정말로 주님 오실 때가 정말로 정말로 많이 가까웠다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예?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그 일이 다 일어나고 있잖아요. 여러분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이거는요 벌써 여러분 오래전부터 계속 이루어진, 그리고 여러분 점점 점점 심해지는 겁니다. 지금 신냉전 시대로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큰 지진과 기근과 막 전 세계적인 전염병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있으리라. 주님 오실 날이 점점 점점 다가오는 시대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 시대가 오늘 점점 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복음의 문이 닫히고 있는 걸 우리가 보면 알잖아요. 정말로 가난하고 힘들고 고통받는 그런 나라에는 아직까지 복음이 막 확확 열려서 막 복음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막 국민소득이 점점 높아지고 여러분 웰빙 시대 막 문화가 강조되고 그런 시대 속에는요 점점 점점 복음이 변질되고 복음이 들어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요즘에는요 전도지를 돌려보면 전도지를 여러분 전에는요 그러지 않던 사람들이 막 쌩하고 <laughs> 받지도 않고 아주 막 거부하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구나 이걸 알아야 되죠. 그리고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님이 정말로 간곡한 심정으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한달로 스스로 조심하자. 예? 방탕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그렇게 하면 뜻밖의 그날이 주님 오시는 날이 덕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우리에겐 덕과 같이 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 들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 16장에는 말씀을 많이 나누었었잖아요. 지옥에 가 있는 부자, 천국에 가 있는 나사로. 정말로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은 천국을 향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천국을 준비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이 땅의 형통과 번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가난하게 살라는 게 아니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분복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누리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정말로 정말로 가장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정말로 천국 가는 신앙과 천국 가는 믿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에 가 있는 그 부자가 그 고통 가운데, 여러분 그 부자가 그 고통 가운데 지옥에서 울부짖잖아요. 뭐라고? 예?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여러분, 오늘도 지옥의 그 무서운 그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서 고통받는 영혼들이 여러분 울부짖는 소리가 그 절박한 그 간절한 그 애절한 울부짖는 소리가 뭔가 하면 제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마라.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예? 이 고통받는 곳에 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의 말씀에 보면은요, 천국 가는 길이 분명히 확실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확실하게 가르쳐 줍니다. 예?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예? 나사로를 보내주십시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 부자가요, 지옥에 가서 드디어 천국 가는 방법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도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기회가 없어요. 이 부자가 지옥 가서 보니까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회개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회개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근데 더 이상 자기한테는 기회가 없잖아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정말로 회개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급한 일, 바쁜 일, 중요한 일 많기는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급한 일도 많고 중요한 일도 많고 바쁜 일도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일은, 가장 귀한 일은, 여러분 가장 바쁜 일은 뭐예요? 여러분이 반드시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6장 33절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뭐예요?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준비되거라, 그 뜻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회개해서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먼저 준비되거라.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먼저 준비해놓고 다른 일들은 주님께서 다 은혜로 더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절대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세에 정말로 고통하는 때가 이르게 될 것이다. 지금 오늘 이 시대입니다. 저를 보세요. 오늘 이 시대잖아요. 오늘 이 시대잖아요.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자랑하는 시대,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시대. 예? 거룩하지 않아요. 거룩하지 않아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예? 세상 사람이나 교회 사람이나 똑같아요. 똑같아. 거룩하지 않아요. 구별되지 않아요. 예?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반하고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주님 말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의 인생에 정말로 저를 보세요. 최고 우선순위, 절대 우선순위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이 성경을 통해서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빚어지고 다듬어지고 변화되어서 날마다 주님과 바른 영적인 관계를 가지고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절대 우선순위가 회개인 것을 여러분도 깨달았잖아요. 여러분은 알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 여러분의 부모 형제, 여러분 정말로 가장 아끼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준비되도록 여러분이 애절하게 간절하게 절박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저께 우리 집사님이 막 저녁에 와가지고 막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막 애절하게 간절하게 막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애절하게 간절하게 막 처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막 제가 막 가슴이 찡한 거예요. 막 가슴이 뭉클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정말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아낌없이 쏟아주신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정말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이번에 부흥성회에 여러분 정말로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열망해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부모님이, 형제가, 여러분의 이웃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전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목사님, 제가 그렇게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또 부탁하고 또 권면하고 했더니 드디어 온답니다. 이번에 부흥성회에 꼭 오신답니다. 오신답니다. 저희 어머님이 이 부흥성회에 오기로 했습니다. 오기로 했습니다. 예수 예자도 모르는 분이요. 근데 오기로 했다는 거예요. 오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기도에 응답을 해주셨다고요. 막 너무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로 우리의 인생의 절대 우선순위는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요, 천국 가는 믿음으로 준비되는 겁니다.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월요일, 화요일, 오늘까지 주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날 집회가 있잖아요. 여러분 집회 때까지 저와 여러분이 전심으로 기도해서 여러분 최고 우선순위, 가장 절대 우선순위 주님 앞에 영혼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홀로 높임을 받으십니다.